여러분 반갑습니다. 빵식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방송에 도움이 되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 한 가지, 방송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는 알림 설정, 종 모양 한 번씩만 좀 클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도 좀 많이 많이 좀 달아주세요. 자, 여러분 이번 시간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의 진실 시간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비난하는 사람들 중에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점이 바로 소통, 불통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일종의 프레임이라고 보는 것이 오늘 방송을 보시면 얼마나 이 밑에 사람들을 박근혜 대통령이 배려한 것인지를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독대를 일 년에 한 번밖에 못했다는 전직 장관이었던 조윤선의 이런 발언이 화제가 된 적도 있었는데요. 이에 대해 청와대 정무수석과 홍보수석을 지낸 또 당 대표까지 했던 이정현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소통수단은 전화독대다. 이게 이정현의 설명입니다. 그러면서 전화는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겁니다. 비서진을 통하지 않습니다. 장관이든 청와대 참모든 누구를 가리지 않고 상대방이 전화를 받으면 박근혜 대통령은 저예요 라고 하면서 말을 시작합니다. 저예요가 박근혜 대통령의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대통령은 대면 보고보다는 문서 보고를 선호합니다. 대통령이 하루에 읽는 보고서 양이 백 페이지가 훨씬 넘습니다. 문재인은 하루에 얼마큼 보고서를 읽는지 물어보고 싶어요. 제 생각에는 술을 먹던지 이런 식으로 요상한 책을 요상한 포즈로 봤을 것으로 추측을 한번 해봅니다. 다시 돌아가서 보고서를 통해 국정 전반을 체크하고 그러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바로 전화를 하는 게 대통령의 업무 스타일입니다. 장관이나 수석 비서관들이 바쁜 줄을 아니까 부르지를 않고 전화로 물어보는 것입니다. 한 번에 삼십 분 내지 사십 분씩 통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청와대 어느 수석은 새벽 두 시에 대통령의 전화를 받은 적도 있다고 했습니다. 청와대 참모들은 대통령을 워크홀릭, 그러니까 일 중독자라고 불렀습니다. 전화 통화를 워낙 많이 하다 보니 대통령의 어깨와 뺨에 이상이 생겨 비서실에서 무선 이어폰을 구해준 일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요즘에 어깨가 아프신 건가요? 아무튼 제 경우에는 대통령이 언제 찾을지 모르니까 사우나에 가더라도 핸드폰을 수건에 감싸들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장관이나 수석 비서관 등은 대통령과의 독대를 공개하는 게 아닙니다. 대통령이 어느 장관과 친하다고 소문이 나면 국정 운영에 차질이 옵니다. 때문에 독대가 없었다고는 말하기 곤란하니까 일 년에 한 번쯤 독대했다는 말이 소통, 불통인 것처럼 잘못 알려진 겁니다. 대통령이 청와대 관저에서 티비 드라마나 본다는 것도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대통령은 인기 드라마 제삼 공화국도 시청한 적이 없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객관적으로 보더라도요, 박근혜 대통령이 그럴 뿐이 아니라는 것을 충분히 알고 있지 않습니까? 자신의 친인척들도 오해받을까봐 엄청나게 신경을 쓰셨고, 그렇게 또 국민들이 믿었기 때문에 언론과 특검의 사기에 놀아난 저를 포함한 전 국민들이 더 배신감을 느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잘못된 탄핵의 진실을 전 국민에게 제가 알리려고 이렇게 매일매일 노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시 돌아가서 박근혜 정부에서 초대 국무총리를 지낸 이 정홍원은 대통령의 국정수행 능력에 대해서 조선일보와 인터뷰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청와대에서 대통령 주재 회의를 하다 보면 전혀 주제와 상관없는 이야기가 나올 때가 있다. 그런 경우 밑천이 금방 드러난다. 한 번은 경제관계 부처 회의에서 전혀 엉뚱한 사물 인터넷 이야기가 나왔다. 나 역시 개념만 알지 깊은 지식은 없었다. 그런데 대통령이 즉석에서 사물 인터넷의 활용도와 가치, 미래, 전망 등을 이야기하더라. 대통령이 되려고 십여 년간 준비한 분의 내공이라 생각했다. 사안을 보고할 때도 마찬가지다. 어떤 이야기를 해서 그저 수긍하는 게 아니라 전망과 방향성을 제시하는 게 박근혜 대통령의 스타일이다.
나는 대통령에게 장관들을 만나서 토론하는 모습도 보이고 언론에도 다른 모습을 좀 보이라고 몇 차례 얘기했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은 보여주기는 하고 싶지 않다고 하더라. 포퓰리즘적 처신을 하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명확했다. 문재인하고는 완전 틀리죠. 문재인은 쥐뿔도 모르고 쥐뿔도 없으면서 온갖 쇼로 나라 돈으로 국민을 호도하고 능력이 없으면 바로 때려쳐야 마땅하거늘 지금까지도 휜다리를 휘청휘청거리면서 온갖 쇼로 나라 망치는 데만 열중하고 있어요. 이젠 유엔까지 가가지고 전 세계를 상대로 종전선언을 하겠다라고 설치고 앉아 있습니다. 나라 그냥 북한에다 어, 바칠 생각만 하고 있어요. 저놈의 머리에는. 박근혜 대통령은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국가와 국민을 위한 정책을 하려다가 저들의 선동에 탄핵이 된 겁니다. 한마디로 박근혜 정부는 축적 경제를 만들려고 노력을 한 거고, 이놈의 문재인 같은 경우는 축적된 곳간의 재물들을 서로 다 나눠먹고 다 나눠먹어 고갈시키는, 아니죠. 고갈시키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나라의 나랏빚을 지들 마음대로 그냥 엄청나게 그냥 져놓고 국민에게 딱 떠넘기고 자기들만 호의호식 살려고 그냥 그런 머리만 굴리고 앉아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문재인이 추구하는 정책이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문재인 정부는 일을 하면 할수록 돈을 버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하면 할수록 빚이 늘어나고 공부를 하면 할수록 열심히 할수록 취업이 안 되는 아주 희한한 세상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박근혜 정부 시절에는 통합재정지수가요, 매년 흑자를 기록하면서 십 년 누적 흑자액이 얼마인 줄 아세요? 무려 백십오조 원. 이에 반해서 이 문재인이 집권하고 불과 이 년 만에 이거 다 쓰고 백십오조 다 쓰고 구십일조를 적자로 또 반전을 시키는 어마어마한 능력을 발휘하면서 대한민국을 거지국가로 만들어놨다는 거예요. 보수의 당대표마저 자신의 충신인 이준석으로 박아놓고 겁날 것이 없죠. 임기 말까지 무소불위의 폭정을 하고 앉아있는 겁니다. 이것을 막을 수 있는 건 탄핵의 진실을 전 국민에게 널리 알려서 좌파들의 극악무도한 사기극으로 이 나라를 이 꼴로 만들어서 국민들을 해롱해롱하게 힘들게 만든 그런 사실을 인식시켜야 된다는 겁니다. 엘에이치 사태처럼 여론을 획 잡아돌리는 거 말고는요, 여야가 지금 한몸이 돼가지고 전 국민을 속이면서 내각제 개헌을 밀어붙이고 있기 때문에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내각제 개헌을 막지 못하면 강력한 대통령의 권한이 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정권 교체나 문재인을 감옥에 절대 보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왜 제가 무슨 근거로 이런 말 하냐면요, 문재인이 살 방법은요, 내각제 개헌밖에 없어요. 그 누가 되더라도 문재인이 저질러놓은 똥이 엄청나기 때문에 이거를 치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구속을 시킬 수밖에 없는데 문재인이 그걸 바라겠습니까? 자기 편이고 이낙연이고 뭐 아무도 못 믿어요, 저자는요. 그러니까 지가 살려면 오로지 온리 내각제 개헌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다른 뉴스보다 조작, 날조의 이 탄핵의 진실을 밝히는데 혼신의 노력을 다하는 겁니다. 임기 말에 이런 대통령이 없었고요. 절대로 문재인의 공작에 우리는 넘어가지 않도록 진실을 하루빨리 전 국민에게 널리 알려서 나라를 바로 잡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있어야 우리 가족도 있는 겁니다. 이 나라의 주인은 여러분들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는 우리 손으로 지켜야 되고 우리 손으로 발전시켜야 됩니다. 정치꾼들요, 저것도 싹 다 없애야 돼요. 저것들이 나라 망쳐먹는 짓만 하지 무슨 놈의 나라를 구하고 무슨 놈의 나라 발전을 위해서 뭘 하겠다라는 거예요. 나라 꼬라지가 이 모양인데 지들 밥그릇 챙기려고 혈안이 돼 있는데 꼴을 한번 보세요. 하나하나 꼴을 보라고요. 이 새치 혓바닥으로만 나불나불 그러지 무슨 행동을 보여준 게 뭐가 있느냐 이 말이에요. 직을 걸고 한번 싸우라 그러면은 거기서 말도 못해요. 어? 아 참. 나라가 없는데 살아서 뭐합니까 라는 각오로 하루하루 거짓 없는 진실된 애국방송 저라도 열심히 제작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많은 분들께 제 방송 널리 알려주시고 특히 탄핵의 진실 이거 꼭 전 국민이 알 수 있게 여러분들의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만이 나라 살릴 수 있는 길이라고 봅니다. 보잘것없는 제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